오, 화이트 화이트. 이야, 화이트하네. 어, 좋다. 안녕하세요, 데일리컴입니다. 오늘은 본체 모니터 이렇게 한 세트 준비를 했고요. 어, 케이스도 그렇고 모니터도 그렇고 전부 화이트입니다. 어, 색상이 화이트 화이트 하다 보니까 밝고 산뜻하면서 깨끗해 보이고 상당히 좋네요. 이 구성은 고객분께서 주문하신 사양이고요. 모니터도 같이 테스트도 해달라고 하셔가지고요. 제가 지금 박스 개봉했습니다. 원래 모니터나 주변기기, 주변 장치들은 개봉을 안 하는데 특별히 해달라고 하셨기 때문에 제가 이제 박스 오픈해서 모니터 이렇게 켰습니다. 어, 모니터부터 말씀드리면 삼성 제품이고요. 삼십이 인치 모델이에요. 삼십이 인치 모델, 모델은 씨에프 삼구칠 기본 모델이고요. 색상은 화이트. 그리고 화면에서 보일지 모르겠는데 커브드예요. 커브드. 천팔백 알 커브드 모니터고요. 오, 삼십이 인치, 삼십이형 모니터도 괜찮네요. 처음에는 이십칠만 돼도 와, 크네, 어, 또 괜찮네 했는데 삼십이도 요즘 괜찮은 것 같아요. 저희 집에도 이러한 구성으로 딱 책상 위에 올려놓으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아, 영상 편집도 하고 인터넷 검색도 하고. 커브드도 아직까지 많이 찾진 않는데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뭐 눈에 피로도라든지 뭐 이런 건 좀 훨씬 덜하다고 하는데 괜찮은 것 같네요. 본체 같은 경우에는 레베카 미들 케이스고요. 화이트 케이스입니다. 음, 고객분께서 선택을 하신 거고, 이 케이스가 좋긴 한데 가격이 조금 아직 있죠. 가격이 얼마죠? 화이트가 한 팔만 원 정도 하나요? 뭐 괜찮은 케이스긴 하지만 조금 단가가. 부품 소개를 좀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현 부품 사양대들은 기본 베이스는 고객분께서 다 선택 확인하셨고요. 거기서 이제 저하고 조금 조금씩 상담을 해서 바꾼 게, 바꾼 게, 뭐 간단간단하게 바꾼 게 몇 가지, 뭐 이런 엠 닷 투 방열판 색상을 뭐 빨강에서 그레이로 바꿨다든지 뭐 이런 자잘한 뭐 선택 변경은 있었고요. 씨피유는 i five 구천사백 F 정품 박스고요. 에이엠디는 별로셨던 것 같아요. 어, 처음부터 선택을 딱 인텔로 하셨고 구천사백 F로 하셔가지고요. 메모리는 삼성 팔 기가 두 개, 이만 천삼백, 십육 기가로 장착을 했고요. 에스에스디는 삼성 구칠공 EVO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오백 기가 제품 사용했습니다. 거기에 JONSBO 방열판, 색상은 그레이. 메인보드에 레드 색상을 딱 장착을 하면 약간 좀 튀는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보드하고 거의 비슷한 그레이 색깔로, 그레이 색상으로 장착을 했습니다. 보드는 엠에스아이 B 삼백육십 박격포. 뭐 가장 가격 대비 무난하고 그냥 노멀한 제품인 것 같아요. 요즘에는 엠에스아이 박격포 사용했고요. 쿨러, 쿨러를 약간 고객분하고 또 상담을 해서 변경을 했고, 모델은 씨알 천이고요. 씨알 천에서도 모델이 여러 가지가 좀 있어요. 지금 이 제품은 CR-1000 A Auto 알지비 화이트 쿨러고요. 이 제품이 있었고 이거 말고 지티인가? 그 모델이 있었어요. 근데 지티 같은 경우에는 오 볼트 알지비 헤더가 있는데 이 박격포 보드가 오 볼트 알지비 헤더가 없어요. 그래서 그 컨트롤러를 또 추가로 사야 되고 해서 고객분께서 그냥 auto 알지비로 해도 충분하다 하셨기 때문에 그냥 CR-1000 auto 알지비로 선택을 했습니다. 사용처는 뭐 두루두루 쓰시는 것 같아요. 컴퓨터를. 아, 영상 편집을 좀 하신다고 했었고요. 간단하게 학교 교직원이셔가지고 그 학생들 수업, 영상 편집, 뭐 강의, 뭐 이런 영상을 좀 편집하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GTX 일육육공 SUPER 조텍 제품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에이엠피 backplate 제품이고요. 파워! 파워는 앱코 어썸 육백이고요. 어, 세틀러 육백 보셨는데 요즘에 행사를 해가지고요. 그 앱코에서 어썸 육백 와트짜리 파워가 약간 가격이 할인이 있어요. 그래서 어썸 육백짜리 사용을 했습니다. 이 어썸 육백은 실버 인증 받아져 있는 상태라서 기왕이면 어썸 육백으로. 자, 그럼 부품 소개는 얼추 다 끝났나요? 음, 아, 하드. 그리고 저장용 세컨 하드가 있고요. 세컨 하드는 시게이트 이 테라 장착을 했습니다. 어, 이 테라 제품에서 이제 웬디, 시게이트 두 가지를 알아보셨는데, 이제 또 인터넷 검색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시게이트 이 테라 제품의 시게이트 하드가 초기 불량이 조금 있다, 뭐 이렇게 들으셨나봐요. 그래서 저한테 여쭤보셨고, 제가 여태까지 물론 그럴 수도 있겠지만 시게이트 제품을 사용하면서 크게 웬디 제품에 비해서 모난 증상은 없었어요. 어, 뭐 둘 다 좋은 제품입니다. 뭐 특별히 저는 아직까지 그렇게 뭐 시게이트가 문제가 있다 뭐 이런 건 못 느꼈고 아직 들은 게 없어서 시게이트 제품을 선택을 했고요. 웬디 이테라는 알피엠이 오천사백 알피엠이에요. 시게이트 이테라는 칠천이백 알피엠이기 때문에 가급적 이테라부터는 시게이트 제품을 사용을 하고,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구성품은 다 소개를 해드린 것 같아요. 아, 윈도우도 구매하셨고 윈도우 텐 홈 버전을 구매하셨고요. 디에스피 버전으로. 근데 이게 가격이 좀 올랐네요. 이게 어느 세월에 또 올랐는지 평균 텐 홈이 한 십사만 원 정도 선 했었는데 지금 거의 뭐 십육만 원까지 갔어요. 오히려 떨어져야 될 판에 가격이 자꾸 이렇게 오르면 정품 윈도우를 구매하실 분들이, 뭐 제 생각이지만 윈도우 소프트웨어 값은 조금씩 더 떨어져야 되지 않을까, 떨어졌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해당 삼십이형 삼성 커브드 모니터와 아이파이브 구천사백 에프 레베카 케이스 컴퓨터, 일단은 색상이 너무 화이트하니까 너무 좋네요. 어, 진짜 좋은데? 그리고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서 영상으로 보실 때 어떤 느낌이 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실제 모습을 보면 시원시원하고 좋아요. 자, 다음은 그러면 레베카 조립 작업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인텔 조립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조립에 앞서 장갑을 기존에 사용하던, 기존에 사용하던 장갑으로 바꿨습니다. 쓰리엠 장갑이고, 원래 이걸 사용하다가 라이젠에서 몇 장 작업용 장갑을 줘서 그걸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어, 그리고 이제 라이젠 장갑이 생각보다 이게 인기가 좀 있더라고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서 이 라이젠 장갑을 탐을 좀 많이 내셔서 이게 몇 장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몇 장 남은 거는 이제 제가 사용 안 하고, 요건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쓰고, 나머지 조금 남은 거 장갑 놔뒀다가 우리 구독자 이벤트 할 때 우리 구독자분들께 좀 나눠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아끼면서 마지막 장갑 쓰고 있습니다. 조금 기다리시면 제가 장갑을 몇 분께 나눠드릴게요. 이 B 삼육공 보드 같은 경우에는 박격포가 진짜 가격 대비 성능 대비 박격포만한 게 또 없다고 하면은 또 그렇지만 그래도 나름 진짜 인기가 있는 모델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CR-1000 Auto 알지비 싸제 공랭 쿨러를 설치할 거고요. 화이트네요. 쿨러가 화이트로 돼 있어요. 처음에는 저는 화이트 그래서 엘이디가 화이트인 줄 알았는데 엘이디는 똑같이 에이알지비고 이 쿨러 테두리가 흰색이더라고요. 바이오스 부팅도 잘 되고 있고요. 어, 현재 CPU 발열 온도 이십구 도, 그리고 i five 구천사백 F, 메모리 십육 기가. 자, 레베카 오늘의 화이트 케이스입니다. 자, 이 제품이 레베카 미들 타입 케이스고요. 확실히 화이트라서 샤방샤방합니다. 그리고 이 레베카 삼사공 에스 케이스 전면 베젤은 메쉬인데 앞에가 탈부착이에요. 이렇게 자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먼지 청소할 때 뗐다 붙였다를 할 수가 있어요. 상단에다가 쿨러 두 개를 추가로 달아달라고 요청을 하셨어요. 지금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옵션으로 설치하는 쿨러들이 가격대가 그리 싸진 않아요. 개당 한 이만 원 정도 선에 하는데, 아이고 배선들이 엄청 많다. 쿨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쿨러가 여섯 개에다가 기본 배선들이 있다 보니까 선들이 엄청 많네요. 그래도 이게 삼사공 에스 이게 레베카 케이스가 보드 뒤편은 충분한 선정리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여유로워요. 뭐 이 정도 길이면 충분합니다.
어, 이제 선정리가 어느 정도 다 끝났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보드 뒤편 공간이 상당히 넓은 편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로는 이 선다발이 엄청 많아도 어느 정도는 커버가 되네요. 그리고 배선은 최대한 묶어놨고요. 앞쪽으로 쿨러 쪽으로 배선이 나가지 않도록 쿨러에 닿으면 안 되니까 최대한 이쪽으로도 돌돌돌 말아놨습니다. 이렇게 해서 배선 정리는 끝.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단에 쿨러 두 개 추가 장착했기 때문에 여섯 개의 쿨러가 퍼포먼스가 아주 그냥 화려할 것 같습니다. i five 구천사백 F 조립 세팅 마무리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훑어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이 전면 베젤, 메쉬, 하일로 쿨러 세 개, 하나, 네 개, 그리고 추가 장착 두 개, 총 여섯 개고요. 상단에도 알지비 엘이디가 이렇게 발광되고 있습니다. 상단에 전원 스위치, 리셋, 어, 리셋은 정말 조그만하게 생겼다. 전원 스위치, 리셋, 엘이디 변환 스위치, 그리고 유에스비 삼 점 영, 이 점 영, 헤드셋 다 고무 마개로 지금 다 씌워놨고요. 먼지 필터, 뭐 요즘 이런 건 다 기본이니까 웬만한 케이스들은 다 가지고 있죠. 내부 모습이고요. 헤일로 쿨러 두 개 추가 장착해서 앞, 뒤, 위 여섯, 총 여섯 개 연동을 시켜놨기 때문에 통일감을 주니까 훨씬 더 뭐랄까 CR-1000 화이트고요. 벤치하고 쓰리디마크 테스트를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화유리 패널 닫고 그리고 다시 한번 플레이를 했고요. 지금 온도부터 보면 다시 온도는 떨어졌고 최고 온도 오십구 도까지 올라갔네요. 오십구 도까지. i five 구천사백 F 랭킹 점수가 이천삼백오십 점, 이천삼백오십 점입니다.
자, 쓰리디 마크도 끝났고요. 한번 점수를 좀 볼까요? 점수에 앞서서 너무 또 점수에 민감하게 예민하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참고 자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픽 점수 만 육천오백육십오 점, physics 만 이천사백삼십사, combine score가 칠천삼백사십사, 토탈 만 사천구십삼 이렇게 나왔네요. 그래픽 온도는 일육육공 슈퍼, 최고 온도 육십오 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아이파이브 구천사백 에프 함께 조립 영상을 보셨고요. 어, 오랜만에 또 화이트 케이스 앱코 제품의 레베카 삼사공 에스 화이트 케이스를 보게 됐네요. 특별한 잔고장 없이 잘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조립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